이천이십삼 년 일월 넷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네팔에서 한 여성의 간증으로 마을 전체가 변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팔의 비말라 토카르는 이천이십일 년 딸에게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같은 마을에 사는 불교 신자들은 비말라의 가족이 기독교인이 되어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현지의 불교 승려들은 경찰에 신고해 비말라가 악의적인 행동을 저지르며 불법적으로 기독교를 전파하고 있다고 고소했습니다. 경찰서에서 비말라는 자신의 신앙에 관하여 설명하면서 혐의점들에 대해 대답했습니다. 담당 경찰관은 자신도 기독교인이라고 밝히면서 비말라의 믿음을 격려해 주었습니다. 고소장은 접수되지 않았고 대신 전에 비말라를 피하면서 욕하던 마을 사람들이 서서히 비말라를 받아들이며 함께 기도하자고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비말라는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고 자신의 마을에서 기독교인들의 교제가 시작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네팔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비말라가 마을 사람들에게 좋은 믿음의 본이 되고 신실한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비말라의 마을에서 기독교인들의 교제가 시작되고 교회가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변화하고 있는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케냐에서 교회 건축을 소망하는 성도들의 소식입니다. 무슬림이 많이 살고 있는 케냐의 한 마을에 있는 교회는 수년 동안 나무 아래서 모임을 가졌고 이제 건물이 절실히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는 이천십칠 년 케냐 선교사가 첫 개종자의 마당에 세운 교회였습니다. 최전방 사역자들에 따르면 그 교회를 시작한 케냐 선교사는 많은 협박과 조롱을 받았습니다. 선교사는 살해 표적이 되었고 바보라고 불렸고 복음을 전파하여 다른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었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선교사가 오랜 질병으로 고생하던 여성을 위해 기도한 뒤에 그 여성의 병이 나았고 그 여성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교회의 첫 번째 성도가 되었습니다.
전에 그 여성은 그 지역의 마술사들에게 염소 일곱 마리를 주고 쿠란을 읽어주는 이슬람 지도자들을 찾아가는 등 병을 고치기 위해 많은 시간과 물질을 허비했었습니다. 그 여성이 치유된 후 그 교회는 성장하여 지금은 성도들이 약 오십 명이 되었습니다. 케냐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케냐 선교사의 신실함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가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치유된 여성을 포함한 오십여 명의 성도들이 무슬림이 많은 지역을 부흥시키는 주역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오십 명의 성도들이 예배드릴 수 있는 교회 건물이 세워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집트에서 위험에도 불구하고 새 신자들을 양육하는 최전방 사역자들의 소식입니다. 이집트에서는 개인의 종교가 신분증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이슬람교를 떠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결심하는 경우 신분증에 기재된 종교 사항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개종을 하더라도 신분증에는 그 사람이 공식적으로는 여전히 무슬림이기 때문에 교회가 기독교로 개종한 새 신자를 양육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집트 교회는 때로 이슬람 공동체의 극심한 적대감에 직면하고 무슬림에서 개종한 사람들을 양육하는 사역자들은 정기적으로 죽음의 위협을 마주합니다. 이러한 위험에도 불구하고 이집트 기독교인 형제 자매들은 새 신자 훈련과 양육이 꼭 필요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무슬림에서 개종한 사람들을 섬기는 한 최전방 사역자는 이 사역을 하는 것이 천국에 가까이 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집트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기독교인이 된 개종자들이 신분증에 사실대로 종교 사항을 기재할 수 있도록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어렵고 위험한 상황에서도 개종자들을 양육하는 사역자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지혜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극심한 적대감에 직면하면서도 무슬림에서 개종한 기독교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둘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일월 넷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